버려 너의 금괴. 줘버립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금이 녹는 듯 하더니 문이 열렸습니다. 하, 여기까지 당도했군요. 사기꾼 녀석에게. 이래 금괴 하나 따위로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날릴 수 없죠. 이 여자는 야심이 가득한 여자였습니다. 이 맘모스는 뿔 한쪽이 없네요. 바닥에 웬 머리가 있어. 어어, 자신의 방을 둘러보게 하지 못하고 말을 겁니다. 아, 거기 있었죠. 오랫동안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죠. 드디어 우리가 만났네요. 얘 말투 이상하군요. 안녕, 스티키. 날 기다리고 있던 것 같네요. 좋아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어어! 아니, 그냥 납치한 것 같은데 꼭 죽을 것처럼. 스티키는 나를 고용해서 쓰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아, 그의 조각상도 타버리고요. 지금껏 만났던 저 귀여운 악마들은 다 미스틱의 어, 능력인 것 같습니다. 어. 아, 모자가 사라졌어. 실크 모자 안경이 사라졌네요. <laughs> 타버려서 사라졌어요. 이걸 껴주면 또 어디 문이 열리나봐요. 음, 내가 손을 잡으려고 하니까 막는 것 같아요. 여기 모자가 있군요. 초록색 새는 왜 찾아야 합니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지도를 한번 볼까요? 야, 그래도 많이 왔어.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을 거야. <laughs> 자, 모자와 안경. 안경이 어디 있으려나? 조지, 악마가 마지막 준비를 끝내자마자 우리는 우리 프로젝트인 다이아몬드 레인 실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악마의 기계를 실험하려면 두세 명의 자원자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제가 정부가 고려할 최후 통첩을 적도록 하죠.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심지어 이 테이블도 그, 그, 도박할 때 쓰는 테이블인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아직 뭐 더 할 수 있대요? 음, 어딜 더 볼 수 있는 거지? 어, 여길 볼 수 있어. 이 악마는 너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어요. 이 메모들에게 엄니를 돌려줘야 해요. 이 조각상을 꺼내야 되나봐. 어금니는 진 나에게 없어. 역시 여전히 뭘 할 수 있대. 저스틴 알려줘. 여기서 내가 뭘 할 수 있지? 아, 여길 볼 수 있었어. 어. 안경 찾았고요. 이거 뭐죠? 여기 색색의 새들이 놓고 나면 포탈이 다시 작동하기 시작할 거예요. 아, 다섯 가지 색깔의 새를 넣어야 되나봐요. 오케이. 자, 안경을 써버려. 그 문을 열어버려. 오케이, 비밀 통로. <laughs> 와우.
이러고 살고 있을 줄 알았다. 이 사기꾼 스티키 녀석. 여기 지금 고양이 목에 지금 <laughs> 이 사슬 너무 튼튼하네요. 금사슬이죠. 다르면 진짜 도구가 필요해요. 고양이 조각상 목에 사슬이 걸려있고요. 그런데 약간 취향도 약간 어 고급스럽네요. 자, 이 새. 어, 그냥 새 주지 않습니다. 풀어야 되네. 아, 드라이버. 아하. 돌돌돌돌돌돌돌 돌돌. 빨간색 새. 챙겨버렸? 파란새. 챙겨버렸? 안 열리는걸? 아무런 반응이 없어. 묵묵부답이야. 아하. 밑도 끝도 없이 백금방패. 어. 그리고 저기 매머드가 밟고 있는 머리를 여기다 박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잠깐만. 이 미륵보살 아닙니까? 야, 진짜 오만대 막 고급. 어. 세계문화유산까지 여기 막 와있어. 미륵보살을 흉내낸 뭔가인데 느낌이 되게 비슷하네요. 음, 새는 지금 두 마리 찾았고요. 두 마리 갖고는 택도 없다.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나와. 어, 어금니는 아직도 찾지 못했어. 우선 새를 두 마리 여기 꼽아버렸. 아직도 두 마리가 더 필요합니다. 나왔. 방패는 어디 쓰라는 걸까요? 여기서 저스틴 고고싱? 나가라고? 여기 할 수 있는 게 있다 해서 왔는데 뭐야. 야, 오류가 있어 가끔씩. 아, 방패를 꼽는 곳이 이 근처에 있었나? 음. 아, 여기를 볼 수 있는 건 처음 알았네요. 방패를 꼽아! 그리고 숨은 그림 찾기를 해! 알았습니다. <laughs> 숟가락대게, 작은 케이크, 포도, 저울, 컵, 코르크마개 뽑이, 와인 오프너죠? 와플, 큰 시계, 햄버거. 아, 컵, 찻잔으로 되는 컵, 큰 식칼, 햄버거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네요. <laughs> 어, 오케이. 찻잔 여기 하나 더 있구만. 어, 여기 새가 있구만. 노란새. 저 노란새를 얻기 위한 여정이구만. 반죽을 넣기만 하면 와플이 완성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했다. 이렇게 더러운 곳에서 만든 음식은 먹고 싶지 않은데 말이야. <laughs> 컵 찻잔이 두 개나 더 있대요. 이 추네요, 추. 어, 저울. 꼭 그 균형에 맞은, 맞는 저울만 가질 수 있군요. 고기 젓는 기계? 와인 오프너 있고요. 고기를 젓는 기계는 대체 뭐야?
그게 숟가락이었어? 아, 그게 숟가락이었어? <laughs> 음. 오케이. 칼. 어허. 고기 가는 기계. 잘못 읽었어. 고기 가는 기계. 어떤 건지 알듯 말듯. 이건가? 아, 이건 주전자고. 아, 빵이 여기 있었구나. 햄버거의 윗부분은 어디 갔을까요? 이거잖아. 아니야? 노란색. 체리 세 개. 하나, 둘, 셋. 토스트. 아, 이게 햄버거인가봐요. 작은 케이크들. 어, 햄버거 내놔. 불 켜진 전구. 아, 이 전구. 전열 처리를 해라. 아, 저게 고기 가는 기, 기계래요. 그랬어? 자, 첫잔 두 개. 불 켜진 전구. 오케이. 다 찾았습니다. 노란색 하나 주려고 이 난리 쳤어요. 그랬어. 잘했어. 회의실. 여긴 여전히 어금니가 없습니다. 여기서 내가 뭘 할 수 있지? 아, 새. 새 하나 꺾고. 어, 네 마리였구나. 아, 퍼즐이 돼버려. 각 기둥에 최대 네 개씩입니다. 어. 이 발을 보고 맞추면 되나봐요. 귀차니즘. 아, 알았다. 이 하나가 스페어야, 스페어. 어. 어, 아니었다. 얜 중간에 와야 하는 아이였다. 아, 우선 너 일로 와봐. 새를 이렇게 동강 내놓으니까 약간 괴랄하긴 하네요, 느낌이. 많이 괴랄하군. 이렇게인 거 같죠? 어어? 그래서 빨간색부터 완성을 해보자. 빨간색. 오케이. 난 노란색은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가버렸. 맨 밑에 이 발 부분은 바꿀 수 없네요. 그렇구나. 파란색을 먼저 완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건 대단히 쉽군요. 어?
대단히 쉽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던 것 같아. 잠깐만, 빨간새가 희생을 잠깐만 하자. <laughs> 한 번만 빨간새를 희생을 시키고. 이 녹색 새가 문제네, 그냥. 다리. 오케이, 다 됐습니다. 에, 포탈을 빨리 열어줘. 새 네 마리를 희생해서 포탈을 엽니다. 새로 제사를 지냅니까? <laughs> 오케이. 쫓아갑시다. 이 미스틱 녀석. 윤종신 씨 어디 갔어요? 자, 오케이. 톱을 밑도 끝도 없이 줍니다. 여기 또 열심히. 여기서 또 뭔가 난 또 여기 무두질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구만. 그럼 바닥에 없는 양동이라니 이걸 고치면 빈스를 안에 넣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빈스를 안에 넣어서 대체 빈스는 지금 이 녀석이죠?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당장 할 수 없어 보이고요. 너무 멀어요. 저 비행선에 더 가까이 오게 할 방법을 찾아야 해요. 아! 여기에 엄니가 있었네요. 아, 네. 아니, 너는 왜 이, 어, 한 국가의 그, 신을 그 짓밟고 있어? 이 몸, 몸에 든 녀석. 동상머리. 이 갖다 꼽아버려. 오케이. 머리만 보면 초사이언이네. 이 손가락 디자인은 잘 보면 약간 반가사유상 느낌인데 얼굴, 머리는 초사이언이야. 아, 양동이 바닥에 들고 계셨어요. 고맙습니다. 아니, 여기서 그만 쫓아가고 이 여자야. 이거, 이거 다 쓸어가지고 이거 팔아가지고 너 첫 번, 처음 목적을 잊어버렸어, 이 여자가. 어, 너의 아버지 셜록, 셜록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지금 탐정 노릇하는 거 아니야. 이거 훔쳐다가 그냥 팔아가지고 고치면 되잖아, 이 바보 같은 여자야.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요. 양동이 바닥. 아, 뜨겁게 무두질을 해서 오케이. 어, 불을 올려서 너무 뜨거워. 이걸로. 여기에 빈스를 왜 태우려는 걸까요? 못으로 고정해라. 문제는 못이 나한테 현재 없네요. 어. 아직도 못이 더 있어야 되는 것 같고. 자, 저기로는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아, 일로 바로 못 가고 보니까 여기 이게 빨래터인데 어, 여기에 통을 매달아서 이 빈스를 태워가지고 어, 뭐지 하는 것 같아요. 못을 찾아야 된다. 알았습니다. 아이, 마우스. 마우스 진짜 배터리 너무 많이 쓴다. 자, 금고에서 아직 할 일이 있대요. 금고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아, 맞아. 이것도 아직 끊지 않았어. 아하! 톱으로.
오케이. 오닉스 고양이. 고양이 왜 챙겨야 되죠? 아니, 여기 이렇게 넘쳐난 게 다 금인데 고양이 하나를 후-, 챙겼어. 뭐 이런 청렴한 여자가 다 있단 말인가. 고양이가 저 금들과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아이인가 봐요. <laughs> 자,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대요. 인형팔! 밑도 끝도 없이 인형팔을 줍니다. 성의 앞마당에서 뭘 할 수 있대요? 인형팔을 얻었기 때문에 뭘 할 수, 어! 아, 이게 짝이 있구나. 이렇게. 아하. 그럼 이게 열리고, 망치를 주고, 망치를 이용해서 나는 못을 얻고, 뭐 그런 거겠지. 자, 지도를 틈틈이 봅니다. 여기서 계속 뭘 할 수 있대요? 어, 뭔지 모르겠어, 저스틴. 알려줘, 저스틴. 아, 망치로 무두질을 하는 거야. 못이 없어도 됐네. 아까부터 왜 못이 있어야 된다 그러는 거야? 오케이, 양동이 완성. 여기다가 양동이를 달고 저스틴 고고싱. 아, 저스틴. 조그마한 주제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뭐죠 대체? 섬을 가까이 땡겼다는 설정이야. 그냥 빨래, 빨랫줄로 섬을 땡겼어. 대체 어떻게 된 구조야? <laughs> 정말 놀랍네요. 자, 여기 웬 소파가 있고 돌기? 아하! 이거 어디 필요한지 우리 알고 있죠? 어? 소파를 고쳐야 해요. 소파가 너무 슬퍼 보여요. 다리죠? 어, 다리가 하나 없네. 혹시 인형팔로 다리를 만들 수 있는 거니? 그딴 건 아니었다. 아, 미안. 여기를 볼 수 있습니다. 불쏘시개가 정말 건조해 보이네요. 시계불을 붙일 수 있어. 그럼 불사조를 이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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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지나갈 수 있게 되었니? 앗! 밑도 끝도 없이 너무 새로운 캐릭터도 너무 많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이름 뭔가요? 파란색 글씨는 저죠? 제 이름은 코넬리우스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레이첼이죠? 어떻게 제 이름을 알죠? 정하시는 고양이의 집에서부터 쭉 당신을 따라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혀 몰랐어요. 알아채지 못했나요? 안 따라다녔으면서 거짓말하지 마, 이놈아. 몰랐는데요. 왜 절 따라왔던 거죠? 주인이 부탁했으니까요. 주인님께 당신의 행방을 알려드려야 했어요. 정하시는 고양이의 펫인가 봅니다. 이제 어디에나 있는 그 악마가 날 어떻게 발견했는지 알겠네요. 아, 정하시는 고양이 아니고 방금 우리 우리가 손을 잡으려고 했던 그 사기꾼을 잔인하게 잡아간 미스틱인가 봅니다. 오, 절 도와주실 수 있나요? 제가 급하게 착륙하다가 날개가 부러졌거든요. 제발 날개를 고치는 거 도와주세요. 아, 이 서양 신화 중에 원숭이가 엉덩, 머리, 머리래. 등에 날개가 달린 원숭이 있지 않나요? 어, 그 아이구나.
제가 이 성의 지붕 위로 올라가는 걸 도와준다면 기꺼이 날개를 고쳐주죠. 역시 협상의 천재입니다. 그렇지만 제 주인님이 화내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분이 당신한테 이제 당신 휴가라고 말해달라고 했거든요. 거짓말했어요. 근데 얘는 속아 넘어갈 것 같아. 야호! 그렇다면 문제가 달라지죠. 제 날개를 고쳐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부서진 날개. 음, 제 날개 고칠 방법 알아냈나요? 그냥, 그냥 등에다 꼽으면 되지 않나봐요. 근데 이 아이 등에다가 이 날개 다시 다는 건 굉장히 좀 복잡한 여정이 있을 것 같고요. 아, 여왕에겐 전 장신구가 필요해요. 어떤 장신구가 필요한 걸까요? 왕관이 없는 건가? 음, 여왕 조각장이나. 여기는 보니까 활주로네요. 보통 비행기가 착륙 이륙하는. 그러니까 원래는 비행기 착륙 이륙해야 되는 활주로인데 이 원숭이가 자기 스스로를 뛰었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는 그런 곳인가 봐요. 귀여워라. 어우, 이 클래식한 전화기 좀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이 게임은 보는 눈이 너무 즐거워요. 자, 여기 동전을 넣으면 전화기를 쓸 수 있고 밑도 끝도 없이 미스틱이 나한테 목소리를 걸 것 같네요. 어, 됐어. 자, 우선 부서진 귀를 얻었으니 귀부터 빨리. 어. 얘 아까부터 신경 쓰였어. 자, 귀 줄게. 봉인. 늑대가 있는데요? 뭔 봉인이야? 어, 고마워. 봉인돌 세 개가 있어야 되고, 뭐 육각너트도 세 개 있어야 된다. 자, 쇼파 다리도 얻었으니 쇼파 다리를 고쳐야죠. 근데 뒤로 갈수록 약간 연계성이 없어져, 이 게임들이. 요 게임들이 다 그런 게 초반에는 합당한 느낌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뒤로 갈수록 없다니까. 티아라. 아까 여왕의 음, 머리 장신구가 없는 게 맞았네요. 아, 여기도 볼 수 있었구나. 아, 문이 안 열립니다. 문이 잠겨있어요. 둘러서 갈 방법 찾아봐야 해요. 여기가 이제 미스틱의 성인가봐. 어. 성의 앞마당. 요 금고까지는 이제 그 사기꾼의 집이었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미스틱이, 미스틱의 성으로 가는 겁니다. 아하. 근데 뭔가 신분의 상승 같은 걸 보여준 느낌 들지 않습니까? 이 장화 신는 고양이네 집은, 어, 고급 오피스텔 같았어요. 그러다가, 어, 그 다음에 소령을 만났죠. 그 라푼젤의 새로운 남자친구. 소령의 집은 약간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야. 그러다가 사기꾼, 스티키, 사, 사기꾼의 집에 오니까, 어, 이 이제 하인들을 두고 일하는 커다란 저택 같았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 미스틱을 만나러 오니까 성이 되고 있어. 점점 이제 이런 거지. 어떤 일의 음모의 뒤에는 거대한 세력이 있다는 거 우리에게 지금 주입시키고 있어, 이놈의 게임이. <laughs> 자, 얘 머리에다가 티아라를 얹어주면 되겠습니까? 여왕, 여왕님. 너트를 줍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여왕님? 아, 너트 세 개. 이 너트는 어디 쓰는 걸까? 너트 어디서 쓰는 건지 기억 안 나. 성의 앞마당에서 쓴대요? 너트를 쓸 데가 어디지? 저스틴, 알려줘. 아하, 여기서 쓰라고? 응? 하하. 아, 아, 렌치를 하나 챙겼어야 했구나. 챙겼습니다. 어, 이제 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는걸? 막혔어, 갑자기. 이게 원래 이제 다음에 상호작용할 수 있는 곳이 나타나야 되는데 나타나질 않아. 이 무슨 일이란 말인가? 우선 나와보자. 내가 빠뜨린 게 뭐가 있지? 원숭이 녀석에게 가보자. 너 이거 그냥 달면 안 되니? 헛간에 불이 켜지면 한 발짝도 갈 수 없다. 헛간에 들어가 보아야 되는 건 맞나 봐요. 불사조를 이용해볼까요? 안 되네. 뭔가 내가 놓친 게 있어. 앗! 성의 앞마당에 갑자기 활성화됩니다. 아까는 없었잖아, 아무것도. 안 본 게 있어. 내가 빠뜨린 게 있어. 아, 저 부러진 날개를 여기서 붙여야 해요. 아, 날개가, 날개 자체가 부서졌다는 설정이구나. 망치로. 나사를 고정할 물건이 필요해요. 너트. 아, 이 렌치로 쪼아. 아하. 그렇구나. 그러고 날개를, 야! 엄청난 능력자야. 이 여자는 그냥 탐정인 줄 알았더니 못하는 게 없어. 그냥 맥가이버야. <laughs> 날개를 챙깁니다. 자, 이제 주면 됩니까? 옛다! 니 날개. <laughs> 좋아서 팔짝팔짝 뛰고 있어. 어우, 정말 친절하시네요. 날개가 이제 새 것처럼, 아니 새 것보다 더 좋아졌어요. 빨리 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독 압착기계. 도와줘서 고마워요. 이제 당신은 당신 휴가를 즐기면 돼요. <laughs> 야, 이런 식으로 여자가 이제 이 여자 주인공이 뒤로 갈수록 더 악랄해지는 것 같아요. 악마에게는 악마답게 해 대해야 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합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른 길을 통해서 가기로 했죠. 발코니를 통해서 들어가나 봐요. 이게 이 괴랄한 조각상 뭐죠? 이 봉인이 대체 뭐야? 와인 오프너, 와인 오프너도 챙기고요. 약간 이 발코니는 거길 생각나게 하네요. 그 알라딘에서 알라딘, 디즈니 알라딘 영화에서 공주 자스민의 발코니가 생각나. 제가 보면 또 퍼즐이겠지. 이 봉인들을 꼽아야지. 아, 되나봐요. 아, 이 봉인돌 잘 보면 늑대인데 이건 염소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이 염소, 양, 양들이네요. 양이 늑대들을 거치지 않고 지나가는 뭐 그런 퍼즐인가봐요. 귀엽습니다. 아, 조명을 켰어. 아니, 이것은 빈스 열쇠 가져와. <laughs> 이것은 이거 그, 그 인터넷 잡는 거 아닙니까? 이 시대판. <laughs> 너무 웃긴다. 아, 자, 이제 내려가서 옷, 어, 헛간을 볼 수 있나봐요. 열쇠. 우리 방금 열쇠를 하나 이미 구했지. 이게 들어가 버렸. 열쇠 디자인도 너무 예뻐. 어머, 거미입니다. 거미의 독을 얻으려면 거미를 못 움직이게 해야 돼요. 아, 거미 독을 이용하란 얘기를 해줬는데, 네, 우리 아까 너무 그냥 보기 싫어 그래서 지나쳤는데, 아, 이 독으로 이제 미스틱하게 대항할 수 있나봐요. 거미를 못 움직이게 해야 한다. 그러려면 코르크 마귀 뽑이로? 못 움직이게 지금 할 수 없는가 보네. 얘가, 아, 아니면 다른 먹잇감에 정신이 팔리게 해야 되나봐. 하하, 이 인형팔이 대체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하더니 여기였구만. 불쌍해라. 팔을 돌려줘야 해요. 이미 나한테 있다는. 동전을 줍니다. 어, 동전 어디 쓰는 거죠? 불사조가 절 위해 거미줄을 태워줄 수 있을 거예요. 고고싱! 불사조는 정말 최고의 아이템이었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 알았다. 여기서 뭔가를 하고 나면 거미를 고정시킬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포크, 옥수수, 나침반, 봉인, 갈퀴, 포커카드, 립스틱, 책, 스핑크스. 이 책 페이지가 찢어진 다음에 사라졌다. 페이지를 연결하면 접착제로 다시 붙여야 한다. 근처 접착제 같은 건 보이지 않아. 아, 여기 있구만. 자, 책을 하나 얻고요. 봉인, 봉인, 아, 이거 하고는 봉인 주나보다. 자, 낫이 있네요. 이 낫으로 뭘 할 수 있을까? 보자. 포크, 분필, 어, 가면, 어, 성냥갑. 열심히 그냥 투다닥 챙깁니다. 이제는, 이젠 날고 긴다고요? 근데 그림 하나하나가 진짜 너무 예쁘다. 이 작화는 누가 했을까?
립스틱, 휴대용 술병, 성냥감. 음, 립스틱이 있다고? 아, 이것은 스핑크스가 완성이 안 됐어. <laughs> 몸이 잘려져 있었잖아. 스핑크스. 자, 어, 갈퀴도 분해되어 있네요. 이렇게 어, 내놔. 립스틱. 립스틱이 바로 있다는데 뭐 바로, 아, 여기 있네. 어허. 휴대용 술병. 아, 여기 있구나. 편자 옥수수. 여기 대체 옥수수가 어딨어? 이런데 옥수수가 어딨냐? 옥수수 털어도 되나요? 털 수만 있다면. 옥수수 같은 거 안 보여. 알려줘, 저스틴! 고치 안에 뭐가 있어요? 고치를 잘라야 돼. 아, 이때 나서 쓰는구나. 이 고치가 있었어? 아니, 고치 안에 왜 옥수수가 있습니까? <laughs> 보통은 애벌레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편자는 어떻게 해야 되지? 편자를 녹여서 만들어야 되는 모양인데? 쩐다. 아, 이 안에 편자가 있었어? 아, 그랬네. 에, 에, 다 찾았어. 봉이! 봉이는 다 얻었습니다. 나가서 해보자. 이게 도만으로 내가 들어가고 말겠어. 봉인을 던져 넣어. 늑대와 양의 위치를 바꾸세요. 절대 그들을 양옆에 놓지 마세요. 그럼 늑대가 양을 잡아먹을 것입니다. 예, 어렵다고 이런 게. 양을 출발시켜봤어요. 아아. 이봐. 이게 너무 어려워. 전 이것이 건너뛰기가 나오면 건너뛰겠습니다. 해낼 자신이 없어요. 길을 치우지 않고서 대체 뭐. 아니, 뭔 길을 치우지 않고서야. 다 왔구만. 아휴, 안 해, 안 해. 아, 난 진짜 이런 거 너무 싫어. 자, 이것을 직접 구매해서 하시는 분들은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스틴 도와줘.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동했습니다. 힌트를 쓰면 그냥 지나칠 수 있어요. 하하. 집 안에 있는 이 식물원이군요. 그리고 여기 거, 어, 이 거미지옥, 개미지옥이라 부르나요? 요 식물 앞에 처음에 사기꾼이 나쁜 놈이네 이랬는데 이제는 왠지 나를 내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 사람이 매달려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음, 우리 다시 만났네요. 당신은 꽤 곤란한 상황인 것 같네요. 네, 뭐 그렇죠. 당신이 절 도와주실 수 있다는 걸 잘 아시겠죠? 왜 제가 당신을 도와줘야 하죠?